자, 타로강입니다. 자, 이너카드에 대해서 2부 이어갑니다. 자, 현재 시간 12시 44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2019년 12월쯤에 코로나가 중국에서 발생이 어떤 시작이, 전파가 시작이 됐죠. 자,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울증 환자들과 어떤 정신과 상담을 받고 계신 분들이 통계적으로 아주 이렇게 봤을 때 엄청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뭐 앞으로 갈수록 어떤 육체적인 노동보다는 정신적 압박으로 오는 어떤 정신질환, 이런 부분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죠. 그만큼 뭐 먹고 살기는 좋아진 세상인데 육체보다는 정신적으로 쓰는 부분이 많다는 거죠. 그만큼 개인적인 성향과 또 개인주의가 막연하는 어떤 사회로 바뀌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뭐 누군가 함께 속마음을 털어낼 수 없는 어떤 상황으로 바뀌게 되고 있구나. 이로 인해 정신은 갈수록 피폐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집에 있는 은둔형 인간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게 되는 세상으로 가고 있다는 현실적인 것을 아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오타쿠 세상이라는 어떤 신조어도 만들어지고 있겠죠. 아무튼 타로 상담사가 되시려면 뭐 꼭 타로 상담사가 안 되더라도 뭐 이 공부를 하시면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거고요. 특히 타로 상담 쪽으로 가시려면 이너는 필수다라는 얘기를 수없이 지금 반복해서 얘기해요. 왜? 저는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공부를 하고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너를 공부한 다음에 오쇼젠을 또 공부하시잖아요. 이너를 공부하고 오쇼젠을 공부하니까 아주 이해도 빠릅니다. 오쇼젠 공부할 때 공부도 잘 될 거고요. 저 또한 뭐 그렇게 공부를 뭐 진행하고 있고요. 아주 딱입니다. 그리고 심볼론을 공부를 해보니까 이 인풋 아웃풋 대비했을 때 심볼론은 뭐 그렇게 합리적이지 않고요. 심리를 볼 때 뭐 이너라든지 오쇼젠으로 보는 게 아주 조합적으로 볼 때는 꿀조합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또 이 점사를 볼 때는 윤희와 레노먼드 아니면 벨린 카드와 뭐 함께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럼 이 정도로 이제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이너 카드란 무엇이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너란 어떤 사람의 마음을 읽는 도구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보이지, 사람의 마음이 보이지 않죠. 보이지 않는 사람의 마음을 보이는 존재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그 역할의 어떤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게 이너 심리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간의 어떤 내면 속에 숨겨져 있는 어떤 기억과 무의식을 표면으로 끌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너다. 그럼 이 이너를 통해 무의식적으로 전달된 어떤 에너지, 즉 카드 속 사진을 통해 읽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 이너 카드를 상대방 마음을 읽어내는 데도 활용되지만 내 마음을 이 카드를 통해 읽어내는 것도 아주 활용이 됩니다. 내 마음은 내가 더 잘 알 수 있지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내 마음은 내가 모를 때도 많다는 점을 생각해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어떤 이너 카드를 배우시게 되면 상대방의 어떤 마음과 또 내 마음의 어떤 트라우마, 현재의 내 마음 상태를 읽어낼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얘기죠. 아니면 뭐 나와 관련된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낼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나와 전혀 관련 없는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게 큰 장점이죠. 우리가 흔하게 명리와 뭐 이너카드의 어떤 다른 점은 얘기하자면, 명리는 상대방의 생년월일을 알아야 되죠. 근데 이너카드는 상대방의 어떤 생각만 해도 어느 정도 그 사람의 심리 상태를 읽어낼 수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이죠. 신기하죠? 근데 뭐 거짓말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저도 뭐 이 공부를 하기 전에는 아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했는데 이 공부를 하고 나니까 저 또한 놀랍습니다. 참 아무튼 공부를 한번 시작을 해보시고요. 자, 오늘은 1, 2부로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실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감사합니다.